안녕하세요. 밀웜입니다. 아니, 다시. 안녕하세요. 꼬리꼬리 탱탱입니다. 만찬을 즐기고 있는 밀웜들. 그냥 5일 뿐인데 행복해하는 모습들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평소엔 밀기울을 주식으로 드시는 분들이지만 가끔씩 이런 수분 가득 야채를 넣어주면 그렇게들 좋아라 하십니다. 웨이팅이 엄청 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손님이 없네요. 왜지? 아, 밑에서 몰래 먹고 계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차린 건 없지만 많이들 드세요. 벌써 살이 통실통실 오른 것 같습니다. 숨어있던 꼬마 거저리도 뒤늦게 합류합니다. 아, 손님 호출입니다. 네네, 갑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젓가락은 필요 없으신가 봅니다. 정신없이 먹어치우는 3호. 이렇게 손님이 정신줄 놓고 먹어줄 때가 요리사로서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죠. 아, 실수. 소리에 깜짝 놀랐는지 폭식을 멈추고 방으로 숨는 3호. 3호는 먹성이 대단합니다. 접시가 한 번 나가면 1분 안에 다 먹어치우죠. 전투적으로. 아유, 잘 먹는다. 아, 근데 좀 꼭꼭 씹어 먹지. 그냥 꿀떡꿀떡 삼켜버립니다. 아휴, 자세를 똑바로 해야지. 자세 똑바로, 허리 펴고. 두 번째 손님 2호는 음식은 거들떠도 안 봅니다. 3호에 비해 먹성이 크진 않죠. 특히 누가 지켜볼 땐 더더욱 안 먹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요? 고기 굽기가 마음에 안 드나? 결국 밥은 입에도 안 대고 퍼질러 자는 2호. 놔두면 이따 알아서 잘 먹겠죠 뭐.
네, 어서 오세요. 혼자 오셨나요? 자, 1층 자리 그리고 2층 자리, 저 위에 꼭대기에는 화장실입니다. 편하신 자리에 앉아 계시면 금방 준비해 드릴게요. 손님, 거긴 화장실인데. 자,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식에 눈길도 안 주고 음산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는 수상한 손님. 아마 다른 걸 먹으러 온 것 같습니다. 손님, 이건 제 손가락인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경찰서죠?